저희 부스터가 벌써 이제 사 회째를 맞이했습니다.
네.
오늘은 어떤 주제냐면은 우리가 이제 재테크 투자 이야기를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좀 투자를 좀 투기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
네. 음.
음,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좀 투자를 투자답게 해야 되고, 그래야 이게 좀 오랫동안 투자를 할 수가 있고 진짜 부자가 될 수 있는 성과를 마련할 수 있는데, 요즘에 보면 사십 대 때 막 파이어족이 되겠다, 은퇴하겠다, 그래서 뭐 투자를 막 해서 하겠다, 이런 모습들이 사실 좀 많이 안타까웠어요.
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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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방을 노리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
음, 음, 예, 너무 많아요. 그래서 막 빨리 해서 은퇴해야겠다, 사십 대.
음.
사십 대 은퇴해서 뭐 할 거야?
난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.
아, 그, 그런가?
네.
하긴 그거는 그렇지. 아니, 못하는 사람들의 어떤 자기 위안일 수도 있지만, 어찌됐든 이제 투자를 좀 올바르게 해야 이게 좀 오랫동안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저만의 주식 혹은 뭐 투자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, 어떤 기본 자세를 갖춰야 되는지를 알려줄게요.
네. 음. 음. 오, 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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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
음. 짜잔! 그래서 제가 딱 세 가지를 추려봤어요.
네.
생각을 많이 해가지고. 첫 번째,
영끌 비투 노.
어, 어. 요즘에 이거 없이 투자하는 사람 별로 없을걸요?
어, 맞아요.
음, 다들 영끌하고 뭐 빚 끌어 당겨다가 이제 투자하고, 물론 이제 영끌은 좀 부동산 쪽으로 많이 있는 것 같고, 진짜 실제로 주식 대출을 진짜 많이 받아요.
음. 네.
근데 이게 왜 영끌 비투가 왜 위험하냐면은 오래 투자하기가 너무 어려워요.
음.
음, 그러니까 특히나 이제 부동산은 대출이 이십 년, 삼십 년 가니까 내가 그 전에 죽지만 않으면 상환을 할 수가 있겠죠.
음. 음.
근데 이제 주식은 다 신용대출이잖아요.
음.
그러니까 뭐 짧으면은 뭐 몇 개월, 길면은 일 년, 이 년밖에 안 된단 말이지.
음.
요즘이야 금리가 굉장히 낮고 앞으로도 이렇게 금리가 오를 가능성이 높지 않다라고 보지만, 뭐 인생이 꼭 영원히 이 상태가 계속되리라는 보장이 없잖아요.
네. 음, 음.
투자를 하다 보니까 생각처럼 성과가 잘 안 날 때도 있을 거고, 그럴 때는 때로는 이게 삼 년, 오 년, 십 년 그냥 묵히는 주식이 생길 수도 있는데, 그때 과연 나는 매달 이자를 내면서 오 년, 십 년을 장기 투자를 할 수가 있겠는가?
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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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죠.
음. 음.
도박이랑 시스템이 거의 똑같거든요.
음.
똑같아. 심리도 똑같고. 그러니까 이게 약간 초심자의 행운이 있어요.
음.
그래서 처음에 들어가면 돈을 따. 그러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돼? 내가 백만 원 가지고 투자한 게 천만 원, 이천만 원으로 이제 울-, 굴리기 시작을 하는 거죠.
그러니까요.
그러면 이제 거기서 마이너스가 되면 손해액이 어마어마해지는 거예요.
음, 음, 음.
그래서 이게 진짜 그러면 안 되는데, 특히나 이제 비투까지 한 상황이라면 내가 손해본 금액 플러스 내가 또 갚아야 될 돈까지 이제 생겨버리는 거니까 진짜 좀 이제 위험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.
그럼요. 맞아, 맞아. 음, 음, 음.
그러니까 꼭 알아야 될 게 주식이든 도박이든 결국에는 이걸 내가 그냥 다 접고 딱 이제 안 해.
음.
거기까지 달성된 수익이 진짜 내가 번 돈이지, 내가 이 시장에 계속 몸담고 있으면은 지금은 벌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.
음. 음. 내 돈이 내 돈이 아닌 거죠.
어, 뭐죠.
음.
집도 사실 똑같잖아요. 내가 살고 있는데 이게 이십억이면 뭐해.
맞아. 팔 때.
팔 때 이십억이어야 되는 거잖아요.
<laughs> 그렇죠. 음.
그러니까 그거랑 똑같기 때문에 꼭 주의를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.
음.
그래서 영끌 빚투를 하면은 주식 투자를 할 때 장기 투자하기가 어렵다.
네.
그래서 이제 성과를 내기가 어렵다.
음. 네.
그리고 두 번째는 음,
두 번째는 우량주보다 관심주.
그렇죠. 저의 주식 철학이기도 합니다. 예.
오.
많은 사람들이 그냥 우량주는 알아. 우량주 장기 투자하면 성공하겠지라는 거에는 많이 동의를 해요.
네.
근데 사실 우량주 중에서도 십 년, 이십 년 동안 주식 성과 계속 우상향한 주식 별로 없어요. 음.
음.
내려간 종목도 많고 상장 폐지된 종목도 많고, 그래서 꼭 뭐 우량주를 장기 투자를 하는 게 꼭 능사는 아니에요. 그래서 그것보다 더 좋은 거는 저는 이 관심주를 사야 된다.
음.
이 관, 음.
관심주? 관심주가 뭐죠?
그러니까는 이제 내가 관심 있는 회사의 주식을 사야 된다라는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얼마 전에 이거 컨텐츠에도 한번 올렸었는데 애들이 학교를 못 가잖아요.
네.
학원도 뭐 계속 셧다운되고 하니까.
음, 음,
그래서 제가 사교육에 그렇게 관심이 없는 사람인데 이게 안 되겠더라고, 애들이 상태가.
음. 음.
어, <laughs> 이게 초등학교 일 년을 그냥 날린 거예요.
어, 맞아.
꿇은 거야.
음.
그래서 대비책을 마련을 해야겠는데 온라인의 그 교육에 관심이 생기더라고요.
어.
그래서 그 유재석 씨가 광고하는 어, 엘이아이라고.
어, 봤어요. 광고.
어, <laughs> 맞아.
엘리하이, 엘리하이 해. 그거 유명하잖아요.
어, 어, 그래서 그걸 딱 보고 그래, 저런 거라도 좀 해야겠다.
음, 많이 봤어요.
어, 관심이 생기더라고요.
어. 음.
그래서 이제 실제로 이제 했고 애들도 반응이 나쁘진 않았어요. 그게 요즘에 워낙 잘 돼 있더라고요.
오.
우리 때는 뭐 그냥 영상 하나 틀어놓고 그냥 듣기만 하다 끝나는 거였지만 요즘엔 계속 참여형도 되고 뭐 선생님도 이제 내가 선택을 할 수가 있고 굉장히 좋아요.
네. 음, 음. 음. 오.
그래서 실제로 그 컨텐츠를 딱 올리고 그 주식이 대박이 난 거예요.
아, 진짜요?
어, 그때가 아마 삼, 사만 원대 내가 샀는데 지금 육만 원인가 그래요.
우와.
역시나 내가 관심 있어 하는 주식, 그리고 내가 실생활에서 느껴서 아, 이 회사의 매출이 오르겠다, 성장할 수 있겠다, 그런 회사의 주식을 찾는 게 중요한데, 그러려면 내가 일단 관심을 갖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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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변에 좀 관심을 많이 가져야겠네요.
음, 그렇죠. 그러니까는 뭐 내가 소비하는 것부터 내가 왜 애플 핸드폰을 사는가, 삼성 말고.
음. 음.
그러니까는 그러면 선택 <laughs>
너무 좋아요.
그러니까, 어, 그러니까 원래 앵커님이 소비를 안 하던 사람이잖아요.
어, 진짜 잘 쓰고 있어요. 그쵸.
맞아.
검소한 걸로 유명하잖아요.
검사했는데 굉장히 사치스러워졌네.
<laughs> 아니, 근데 너무 실생활에 잘 쓰고 있어서 만족하고 있어요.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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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그러면은 뭘 해야 된다?
음.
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애플의 주식을 사야죠. 음, 왜냐?
음.
나도 만족했을 정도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만족을 하고 또 쓰겠어요.
야,
어, 그러니까는 빨리 돌아가서 애플 주식 먼저 사세요.
그러니까. 오늘 보겠습니다.
예, 예.
예.
그래서 관심주를 사야 어쨌든 좀 내가 이 기업을 믿고 좀 오래 동반을 할 수가 있어요.
음.
오랜 시간 동안.
어.
그래서 이제 관심주, 그래서 관심주를 고르는 방법은 내 지갑이 어디에 열리느냐를 보고 이제 판단을 하면은 돼요.
아. 음.
그리고 세 번째.
최고의 재테크는 자기 개발.
음. 예, 그렇죠.
음.
다들 막 이렇게 주식, 코인, 부동산에만 목을 메고 있는 것 같아요.
음.
진짜 제가 생각하는 부자는 그건 소득이 많은 사람이에요.
음.
소득이 많은 사람들. 그러니까는 내 연봉을 올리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다들 막 이렇게 사무실에서 주식만 하고 있으니까 더 큰 거를 잃어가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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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연봉을 올리는 이 자기개발 혹은 사업을 해서 나의 소득을 올리는 게 더 중요한데 이 투자에만 목을 메고 있고, 사실 이 투자라는 게 저도 십 년 넘게 일을 하고 있지만 공부한다라고 해가지고 꼭 성공률이 비례해서 높아지지 않거든요.
음. 음. 음.
요즘 보면은 세 시까지는 국내 주식 거래하고 저녁장 이제 미국 시장 열리기 전까지는 뭐 하냐면 비트코인 해요.
네. 음, 음, 음.
가상화폐하고, 또 야간에는 미국 시장이 여니까 그거 하고, 그렇게들 살아가시던 분들이 너무 많은 거지.
어. 음. 음.
결과가 꼭 좋은가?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지금 좋은 건 크게 의미가 없어.
음.
이런 재테크의 시간을 너무 많이 쏟으면 안 돼요. 음, 그래서 시간을 쏟지 않게끔 시스템화를 딱 해놓고 내 남는 시간은 차라리 여가 생활을 보낸다든지, 어, 아니면은 내 자기 개발을 해가지고, 요즘에는 투잡 쓰리잡도 해갖고 돈 많이 벌잖아요.
음. 어. 맞아요. 음.
차라리 그런 쪽에다가 어, 시간을 쏟는 게 훨씬 더 현명하지 않을까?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.
음. 내 중심을 잘 잡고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
음, 음, 음. 그러니까요. 음.
음.
옛날에야 막 진짜 한 직업에 옥매여 가지고 nine to six 딱 매여 있었지만 지금은 그게 아니니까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?
음. 맞아요, 맞아요. 음, 음.
그래서 이 시드 머니를 빨리 모아야 돼요. 그러니까 시드 머니가 좀 커야 이게 조금만 굴려도 이게 금방금방 불어나지.
음. 음.
하여튼 뭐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아쉬웠어요. 예.
어.
그래서 오늘 이 세 가지를 꼭 명심하시고 투자를 임하는 그 자세부터가 좀 올바른 자세였으면 이제 좋겠다 해가지고 제가 앵커님한테 저의 어떤 투자 철학에 대해서 네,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.
네. 음. 어. 네, 제가 너무 좋았어요.
네.
저는 오늘 당장 돌아가서 제 관심주에 대해서 <laughs> 어, 공부를 좀 해봐야겠는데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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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심주. 어. 예. 워낙 돈을 안 쓰는 사람이라.
아니에요. 근데 요즘 진짜 저도 투자하고 싶어요.
어, 어. 그래.
음.
오케이, 오케이. 알겠습니다. 그럼 저희가 다음에는 진짜 우리 계좌를 만드는 것부터 해서 실전 투자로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네.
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.
음. 네. 안녕.
안녕.